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가 결국 3월을 넘기면서 여당 지도부에서도 탄핵심판 선고 기일을 서둘러 잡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여야 모두 헌재 빠른 결론을 촉구하고 나선 건데 속내는 다릅니다. 보도에 박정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공개석상에선 처음으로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신속한 결단을 헌재에 촉구했습니다. 초시계까지 들이밀며 졸속 심판을 밀어붙이더니 정작 판결은 차일피일 미루는 이유가 대체 뭐냐며 이젠 결단을 내려야 할 때라고 압박에 나섰습니다.
결국 민주당의 뜻대로 되지 않을 것 같으니 판결 자체를 지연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국민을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일이 예상보다 더 늦어지며 최근 여당 일각에서도 빠른 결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지만 그간 신중론을 앞세우던 지도부까지 합세하며 사실상 신속한 기각 각하 결정이 당 공식 입장으로 결정된 모양새입니다. 이 같은 기류 변화의 배경엔 결국 인용에 필요한 6명이 아직 모이지 않았단 판단에 근거한 건데, 여당 의원 30여 명은 헌재에 조속한 기각 각하 결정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2주차 광화문 천막당사 최고위를 연 민주당은 헌재를 향한 경고 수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윤 대통령 복귀는 제2의 계엄과 다를 바 없다며 당장 파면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파면에 다른 결정을 하면 역사의 을사팔적, 반역자로 기록될 거라며 거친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중차대한 상황인지를 모를 리 없습니다. 본인들에게 주어진 헌법상의 책무, 역사적 책무, 국민이 부여한 책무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식적으로는 5대3 교착론 등엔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지만 헌재 선고가 늦어질수록 당내 불안감이나 우려가 확산하는 분위기는 명확합니다. 앞서 여야 원내대표 회동에선 윤 대통령 호칭을 둘러싼 신경전도 벌어졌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석자를 붙이기를 그렇게 인색하는 민주당을 보면서 이게 상대당에 대한 존중이 있는지 참 의문스럽습니다.
내란범을 옹호하는 데에서 먼저 사과를 해요. 그 옹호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먼저 해야죠. 권성동 원내대표가.
여야 모두 신속 선고를 외치곤 있지만 속내는 제각각인 셈인데 결국 헌재 결론이 나올 때까진 강대강 대치 국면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YTN 박정현입니다.